동해안 명품 축제 가운데 하나인 영덕대게축제가 개막했습니다. 이십칠 회째를 맞는 올해는 영덕대게의 풍미를 만끽하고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꾸며집니다. 삼일절 연휴에 대게의 진면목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요? 윤경보 기자입니다.
축제 개막 첫날, 평일이지만 연휴를 앞둔 터라 궂은 날씨에도 축제 행사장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이른바 영덕대게 일 번가는 강구 대게거리지만 축제가 열리는 삼사 해상공원에도 특유의 진풍경이 연출됩니다. 수족관을 가득 메운 튼실한 박달대게와 대형 찜기에서 피어오르는 대게향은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아, 지금 저희 아이가 대게를 좋아해서 평소에도 대게를 좀 즐겨 먹는 편인데 어, 축제를 한다고 하니까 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예, 축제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올해 축제 컨셉은 누구나 맛보고 즐기는 축제. 전문 셰프들이 영덕대게를 주 재료로 개발한 요리를 현장에서 맛볼 수 있고 매일 육백 인분 이상의 영덕대게 핑거푸드가 선보입니다. 지난해 축제에서 불편함으로 지적받던 즉석 대게찜기도 세 배 이상 늘려 소비자들의 대게 구매를 돕습니다. 대게 낚시와 대게 싣고 달리기 등 이색 체험 행사도 이어집니다.
원래는 공연보다는 그 체험 위주로 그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대, 대게 낚시라든가 대게 경매 등 그 강에 오시면은 원래는 저렴하게 우수한 대게를 맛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고질적인 바가지 요금 근절을 위해 판매 부스마다 가격과 품목을 명시하도록 했고 바가지 요금 신고센터도 운영합니다. 축제는 삼월 삼일까지 이어집니다. 한편 영덕군은 이번 행사 기간 동안 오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들이 강구 대게거리 일대와 지역 관광명소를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